자, 길거리를 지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때 많은 사람들을 보시는데 그중에 무속인인지 알 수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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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 수 있습니다. 예, 우선은 너무 쉽게 알 수 있는 게, <laughs> 일반인에 비해서 무속인의 그 화장법이 약간 틀려요. 굉장히 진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유난하게, 귀걸이를 굉장히 큰 거를 차고 다니시거나, 머리를 쪽진머리를 하고 다니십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쪽 길을 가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그 형태를 보고 무속인이다라고 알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근데 만약에 슬리퍼를 신고 체육복을 입었는데 화장도 거의 안 했어요. 그 다음에 쪽지머리도 아니고 귀걸이도 없어요. 그런 사람도 무속인인 걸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무속인들이 그 사람이 무속인이라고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 옆에 지나가서 향냄새가 난다 해서 무속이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아냐? 뒤에 신령님이 서 계세요. 그러니까 뭐 두 분이든 세 분이든 걸음 속도에 맞춰서 신령님들이 같이 이렇게 걸음 속도로 가기 때문에 우리가 자세히 봤었을 때 귀신인지 조상인지 신령님인지 당연히 알 수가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같이 신안이 열려서 보이기 때문에 그 신령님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은 신령님 모신 무속인이구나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웃긴 게 있어요. 신령님 모시진 않았는데 신의 길을 가야 될 제작감이라 하잖아요. 그런 사람이 길거리 지나간다 알 수 있습니다. 형태가 약간 틀려요. 즉 아까 말씀드린 신령님 모신 무속인은 그렇게 땅에 신령님이 발은 보이진 않지만 분명히 같은 속도로 가고 계시고요. 근데 신령님 모실 예정인 사람 같은 경우는 어깨에 이렇게 매달려 있다거나 아니면은 손을 붙잡고 있다거나 아니면 다리를 붙잡고 있다거나 또는 머리에 그냥 딱 올라서 가지고 이렇게 참선 자세로 이런 자세로 취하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신령님 모실 제자구나 아는 거죠. 참 웃깁니다. 그래서 어느 때는 눈이 마주쳐요. 그 신령님 모실 무속인 말고 뒤에 계신 신령님하고 뭐 어떤 표정을 짓냐면 싱긋 웃습니다. 야, 너도 신모신 제자구나 하면서. 왜냐면 그분 눈에는 제가 모신 신령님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웃죠. 근데 신령님은 웃는데 무속인들은 저를 보고 내가 신령님 모신 사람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안 웃어요. 그냥 단지 제가 왜 나를 쳐다봐? 이런 표정을 짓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제가 뭐 티나게 한복 입고 돌아다닌 것도 아니고 고무신 신고 돌아다니지 않거든요. 당연히. 그러니까 모르죠. 물론 제가 예전에 방송을 좀 많이 타서 그런 부분 때문에 알아보는 무속인은 계시지만 제가 나온 방송을 보지 않은 무속인은 제가 무속인인지 신보이신지 모르고 그냥 지나치고 제가 나를 그냥 쳐다보네? 나는 그 사람을 쳐다본 게 아니고 그 뒤에 계신 신령님을 쳐다보고 그냥 웃은 거였거든요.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이는 거하고 보이지 않는 거의 차이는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벼락대감이었습니다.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